8월 7일 목요일 책망받은 무례함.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. 나는 여호와이니라. 레위기 19장 32절. 엘리사는 온화하고 다정한 정신의 소유자였다. 그러나 베델로 가는 도중 성읍에서 나온 불경한 젊은이들에게 조롱받았을 때 그가 취한 반응에서 그 역시 엄해질 때가 있음을 알게 된다. 이 젊은이들은 엘리야의 승천 이야기를 들었고 이 엄숙한 사건을 조롱의 대상으로 삼으며 엘리사에게 대머리여 올라가라, 대머리여 올라가라 라고 말했다. 놀려대는 소리에 선지자는 돌아서서 전능하신 분의 감동으로 그들에게 저주를 선언했다. 그 뒤에 이어진 무서운 심판은 하나님에게서 말미암은 것이다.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. 열왕기하 2장 23, 24절. 만일 엘리사가 그 조롱을 그냥 넘어갔다면 그는 계속 어중이 떠중이들에게 조롱과 모욕을 당했을 것이고 민족적 대위기의 때에 가르치고 구원하는 그의 사업은 좌절됐을 것이다. 이 전율할 만큼 가혹한 사례 하나로 그는 온 생애에 걸쳐 존경을 얻기에 충분했다. 50년 동안 엘리사는 베델 성문을 드나들면서 나라의 이곳저곳을 여행했고 이 성읍에서 저 성읍으로 다니면서 게으르고 난폭하고 타락한 청년의 무리 가운데로 지나다녔지만 아무도 그를 조롱하거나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선지자인 그의 자격을 가벼이 여기지 않았다. 엘리사를 조롱한 젊은이들에게 모자랐던 존경심이야말로 소중히 가꾸어야 할 품격이다. 모든 자녀가 하나님께 참된 존경을 표하도록 가르침 받아야 한다. 절대로 그분의 이름을 경솔하고 몰지각하게 언급해서는 안 된다. 천사들도 그 이름을 말할 때는 입을 가린다. 하물며 타락하여 죄 아래 있는 우리가 그 이름을 입에 담을 때는 얼마나 큰 경외심을 지녀야 하겠는가. 예의 범절은 모두가 길러야 할 성령의 특성 중 하나이다. 험악하고 거칠어질 수 있는 천성이 예의로 누그러진다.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떠벌리면서도 거칠고 몰인정하고 무례한 사람은 예수님에게서 배우지 못한 사람이다. 그들이 물어볼 필요도 없이 정직하고 올곧다 하더라도 정직함과 올바름이 친절과 공손함의 부족을 보상해 주지는 못한다. 선지자 왕 235에서 237.
너는 샘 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. 나는 여호와이니라. 레위기 19장 32절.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. 중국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개척 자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.